오늘은 어느덧 봄의 두 번째 절기 우수입니다. 눈이 녹아 비가 내린다는 절기답게 낮 동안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오늘 아침은 영하 일 점 삼 도로 출발했고 바람도 불어서 제법 추운데요. 한낮에는 서풍이 불어오면서 기온이 점차 오르겠습니다. 한낮 기온 십일 도가 예상됩니다. 다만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만큼 옷차림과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이어서 전국 날씨입니다. 현재 전국에 맑은 하늘이 드러난 가운데 모처럼 안개도 거의 끼지 않았습니다. 오늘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오늘 한낮 기온은 서울 팔 도, 대전 십 도, 부산은 십이 도로 어제보다 오에서 칠 도가량 높겠습니다. 울산은 오늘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. 한낮 기온은 언양 십이 도, 간절곶은 십일 도로 포근하겠습니다. 당분간 큰 추위 없이 온화한 겨울 날씨가 이어지겠고요. 토요일에는 비 예보 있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